새로운 나눔 교육을 알리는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아이들에게 위생과 나눔을 알리는 국제백신 연구소의 KiKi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KiKi 프로그램을 한마디로 설명드리자면 Kids Help Kids 해서 우리나라 아이들이 개발도상국 아이들을 돕는다라는 취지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전염병 예방을 위한 손 씻기 위생교육도 받고 개발도상국 아이들의 백신 마련을 위해 직접 모은 저금통을 기부하기도 합니다.
전 세계에 힘들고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소울이 어린이가 열심히 홍보하고 열심히 뛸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 Lee Beom Su 씨가 딸 소울이와 함께 홍보대사로 선정됐습니다.
우리 KiKi 프로그램이 우리나라 전국의 어린이집 그리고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에 더더욱 성공적이고 또 활기차게 진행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학생들을 KiKi 서포터즈 그룹을 모임을 만들어서 그 학생들한테 연수교육을 시키고 학생들이 직접 그 교육용 교재를 가지고 유치원을 방문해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게 하는 것도 그 계획으로 하고 있습니다.
KiKi 프로그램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건강해지길 바랍니다.